안녕하세요, tellmeit입니다.
네, 이번 저희 이화 주제는 뭐죠? Tell me your bag!
Tell me your bag! 가방 소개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가방 파헤쳐 보러 갈까요?
고고싱!
계속 지켜봐 주세요.
망간부.
어, 지우 피디님. 안녕하세요, tellmeit입니다. Tell me your bag. 가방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 제 가방 공개 잘 안 하는데 특별히 정아 피디님의 tell me이시니까 한번 제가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게 있어요.
어, 이게 뭐죠?
일단 제가 또 건강을 또 챙기거든요. 그래서 일단 비타민C 뽀로로 이거랑 유산균이 있고요. 그리고 당 딸릴 때 먹으려고 초콜릿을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핸드폰 배터리가 빨리 딸기 때문에 충전기 필수고요. 그다음에 아, 이거 진짜 제 피, <laughs>
필통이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 필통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네, 마이멜로디와 이렇게 샤프와 샤프심, 그리고 형광펜, 형광펜도 핑크예요. <laughs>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잘 다치거든요. 얼마 전에도 저 내려오다가 엎어지고 언제 어디 다칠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이제 연고도 챙겨 다니고 있고요. 영양제, 영양제 이렇게 챙겨 다니고, 이거 이제 언제 또 흘릴지 모를까 소독용 티슈도 챙겨 다니고, 그리고 화장할 때 들고 다니는 파우치, 그리고 여분용 마-, <laughs> 마스크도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우즈라이크를 녹음하고 와가지고 우즈라이크 대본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제 가방엔 이렇게 들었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안 기자님 안녕하세요. tellmeit입니다. Tell me your bag. 가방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가방이요. <laughs> 제가 백팩을 가지고 다니는데요. 원래는 백팩을 잘 안 가지고 <laughs> 다니지만 오늘은 짐이 많아서 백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지갑이 <laughs> 있습니다. 지갑 있고요. 에어팟. 제가 까만색을 좋아해요. 오늘도 까만색 옷이거든요. <laughs> 까만색으로 입고 파우치 가지고 다닙니다. 파우치에는 틴트, 립밤 있고요. 그다음 쿠션, 그다음 화장품들 <laughs> 있습니다. 오, 병, <laughs> 물 다 먹은 병이 있고요. 제가 운동을 방금 갔다 와서 원샷을 한 삼다수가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호라보노. <laughs> 이거 뭐죠? 호라보노 아무튼 핑크색 이거 맛있습니다. 호라보노 핑크색 있고, 다음으로는 제가 그 막 다치고 이런 적이 많아가지고 알코올 스왑이랑 약, 그다음 밴드를 꼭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홀로그램 <laughs> 파우치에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어, 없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창호 피디님.
네, 안녕하세요.
네, tellmeit입니다.
아,
Tell me your bag 가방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저, 뭐, 가방 뭐 든 건 많이 없는데, <laughs> 제가 일단 들고 다니는 게, 최근에 제가 책을 하나 샀거든요. 그, 그 책 한 권 이렇게 들고 다니고, 그리고, 또 제 지갑. 지갑 이렇게 길어가지고 넣어 다니고요. 그다음에 제가 기숙사 사는데, <laughs> 어, 기숙사 증 <laughs> 들고 다니고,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강의 시간 때 받은 프린트 또 여기 챙기고, 여기는 이제 뭐, 요건 이제 네컷 사진인데 보여드리기 좀 그러니까 이렇게 뒷면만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뭐 기자증이랑 다오 미디어 센터 활동할 때 쓰는 유에스비 이렇게 이 정도가 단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시은국장님. tellmeit입니다. Tell me your bag 가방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제 가방이요? 이게 제 가방인데 안에 들어있는 거 소개해드리면 되나요?
네.
제 가방에는 일단은 첫 번째로 제 노트북이 들어있습니다. 수업을 들을 때나 아니면은 다오미디어 센터 업무를 할 때 필요한 노트북이고요. 그리고 제가 한국어 문학과 책을 자주 읽거든요. 책이 있습니다. 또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약이랑 물이 들어있고요. 텀블러에. 제가 보부상이라서 좀 가방에 뭐가 많거든요. 그리고 제 헤드셋이 있고요. 또 지갑이랑 음, 핸드크림. 손이 잘 터서 핸드크림이 있고, 그리고 언제 어디서 취재를 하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의 기자증이 들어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화 잘 보셨나요?
네. 그래서 저희 다음 화 주제는 뭐죠? Tell me your phone!
Tell me your phone! 다음 삼 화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